예수님께서 그 사역 중에 훼방하는 그 무리가 있는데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 안에 누가 들어가 있냐면 마귀가 들어가 있는 거죠. 예수님께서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이제 그러면 이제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지 않았습니까? 하늘에서 비둘기 같은 성령이 내려오셨는데 이 성령님께서 광야로 예수님을 이끌고 간 겁니다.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고 시험을 받는데 마귀가 찾아옵니다. 40일 금식하고 나면 천사가 찾아와도 기쁠까 말까 하는데 누가 찾아왔다고요? 마귀가 찾아왔다는 거예요. 여러분, 잘 성경을 보실 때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예수 믿고 이제 신앙생활 잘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세례도 받고 교회에서 집사 직분도 받고 하려고 했더니 누가 찾아왔다고요? 마귀가 심방을 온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세 번의 시험을, 유혹이죠. 일종의 시험이 이제 유혹인데 이 유혹을 물리칩니다. 그래서 마귀가 떠났는데 성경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잠시 마귀가 떠났다는 거예요. 영원히 떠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잠시 떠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의 사역에 내내 예수님의 그 태클을 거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마귀의 영향을 받는 사람들입니다. 사단입니다. 자칭 유대인들이라고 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데 그 안에 누가 역사한다고요? 마귀가 역사하는 거예요. 잘 보셔야 됩니다. 한국 기독교도 잘 보셔야 됩니다. 교회 직분자고 교회 또 목회자인데 그 안에 누가 역사하고 있다고요? 사단이 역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몰라요. 근데 그걸 모르고 그걸 추종하는 무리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만 보면 그냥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지 예수님을 흠집내고 죽이려고 하는 무리들이 있어요. 그들은 그걸 잘한다고 생각한 거죠. 근데 지금 이제 예수님의 공생애가 끝날 쯤 되니까 드디어 마귀가 드디어 일을 시작합니다. 어떻게 하느냐? 유혹하는 게 아닙니다. 이제는 예수를 죽음으로 이끌어내는 겁니다. 예수님을 죽음에 이끌게 하면 이제 예수님의 사역 끝나는 거다는 거죠. 마귀는 그렇게 생각했던 거죠. 마치 욥이 고난당할 때 그 가족을 다 나쁘게 말하면 몰살시킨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재산, 그 가족, 그리고 아내가 그나마 최후의 보루인데 아내까지 떠나버린 겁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사단이 하는 일이 뻔한 겁니다. 가정을 해체시키고 또 그의 산업을 다 망가뜨리는 일을 하죠. 그러니까 마귀가 하는 게 유혹도 있고 그렇게 아주 안 좋은 쪽으로 이렇게 이끌어갑니다. 그 저변을 잘 살펴보시면 그 사단이 마귀가 역사하는 걸 잘 보셔야 됩니다. 지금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는 겁니다. 그래도 종교 지도자들, 그 당시 가장 그래도 존경받고 영적 권위가 있는 종교자들을 충동해서 사단이 예수님을 십자가의 처형에 이르게 합니다. 그런 뜻을 이루었습니다. 빌라도까지, 총독까지 동원해서 죽음에 이르기까지 성공을 했는데, 정말 이 일을 볼 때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 전에 예수님께서 당하신 일들을 보면 사람들로부터 조롱을 당하기 시작하죠. 성전을 헐면 내가 3일 만에 세운다고 했는데 한번 성전 세워봐라. 그리고 또 이런 얘기도 하는 겁니다.
죽은 자도 살리고 물 위도 걷고 많은 기사와 표적을 했는데 너 지금 십자가에 달렸는데 십자가에서 내려와 봐라는 거예요. 더 기분 나쁜 말이 이런 말이었을 거예요. 남은 구원했으되 정작 자기는 구원하지 못한다. 이렇게 이제 조롱과 희롱, 주먹으로 때리고 침을 뱉고 갈대로 얼굴을 치는 그 수모를 당하는 겁니다. 뭐 옷까지 다 벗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인간이 겪을 수 있는 최대한의 수모를 다 준 겁니다. 한때는 수만 명이 따라다니면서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고 병고침을 받고 귀신이 떠나가는 그런 기사와 표적, 그 많은 경험을 했던 사람들은 다 없습니다. 못 갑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십자가 아래까지 갈 수 있는 사람이 과연 몇 명 있냐, 이런 생각이 들겠죠. 제가 찬송가를 선별하다가 거기 너 있었는가라는 제목의 찬송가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숨질 때 그 자리에 너희는 있었냐는 거예요. 할 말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좋을 때는 같이 늘 있는데, 고난당하고 힘들면 그 곁에 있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좀 사실 인간적인 생각에서는 뭐라고 얘기할 수 참 없습니다. 사람이 목숨이 하나고 다들 살자고 노력하는데 그런 위험한 환경에 내가 있는다는 건 사실 쉽지 않겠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물론 이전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라고 말씀을 하셨죠. 예수님이 쓰신 용어는 아람어입니다. 그 당시. 근데 어떤 사람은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엘리야를 부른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할 때 그 소리는 아마 들어가는 그냥 작은 소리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잘 못 알아들었는데 이것도 듣는 사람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엘리야를 부른다, 엘리 엘리 할 때 그 이름이 아마 엘리야여 엘리야여 이렇게 부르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근데 엘리 엘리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란 뜻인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예수님께서 그 신음소리에 가까운 음성을 낼 때도 듣는 사람에 따라 다 달라요. 아, 저거 엘리야를 통해서 좀 도움을 구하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굉장히 인간적인 그런 그 외침이 아닐까요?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인데 하나님 나를 이렇게 죽음으로, 처절한 죽음으로 이끌어 가십니까? 라고 하는 거죠. 물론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세 번 강하게 아주 진짜 간구하는 마음으로 기도를 하죠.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벌써 아신 거예요. 내가 어떻게 정말 이 마귀들에게, 악한 영들에게 죽음을, 육신의 죽음을 당할 것인가. 여러분도 직장 생활 하시거나 사업을 하시거나 학교 생활 하실 때 이와 유사한 일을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이럴 수가 있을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선하게 창조하셨는데 왜 세상에 악이 존재하는가? 왜 악한 사람들이 존재하는가? 바깥은 또 그렇다 치더라도 왜 교회 안에서 신앙 공동체 안에서 이런 일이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할 때 정말 우울해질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예수 믿고 복받고 예수 믿고 잘 된다는 그런 말씀도 많은데 또 한편 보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믿음의 그 기저에는 고난, 고통, 때로는 모멸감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게 되는 거죠. 예수님의 그 죽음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은 실망했습니다. 그렇게 많은 좋은 일을 하셨는데 하나님의 영이 임재했던 분인데 어찌하여 저렇게 십자가의 처형을 당하게 됐을까? 그것도 종교 지도자들입니다. 이 정치적인 문제보다는 종교적인 문제 때문에 이렇게 처형을 당하는 걸 볼 때 많은 사람들이 정말 낙심했을 거예요. 일부 뜻 있는 사람들은 우리 종교 지도자들이 저 선하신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왜냐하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가 서로 이야기할 때 그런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정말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정말 우리들이 이걸 한 거 아니냐, 정말 안타깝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이때 사람들이 좀 관심 있는 사람들은, 영적 세계를 보는 사람들은 성전의 휘장이 둘로 이렇게 찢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통으로 짠 것이 찢어지는 거죠. 왜 갑자기 이 얘기가 중간에 들어왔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성전과 예수님의 사역, 하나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사람들은 이 초자연적인 현상 같은 것을 눈여겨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셨을 때 갑자기 하늘이 어두워지고요. 그죠? 갑자기 밤과 같이 어두워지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건 보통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슨 일을 볼 때 천재지변을 보면 아, 이건 뭔가 영적인 일이 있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요즘에 기후변화, 지구가 지금 더워지고 있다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근심도 하고 여기에 대한 연구를 많이 하게 되는데 잘 보셔야 됩니다. 이제 코로나 3년도 우리가 겨우 이제 빠져나오듯이 있지만 아직도 여전히 좀 코로나가 남아 있습니다. 이럴 때 우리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 주시는 메시지가 뭔지를 좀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회개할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람의 탐욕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욕심은 괜찮은데 욕심이 지나치면 탐욕, 탐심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되면 사람과의 관계를 다 망가뜨릴 뿐만 아니라 신앙 공동체도 예외는 아닙니다. 이 자연도 다 파괴되고 있다는 거죠. 우리나라도 일찍이 또 쓰레기 분리수거를 한다든지 음식물을 따로 이렇게 분리해서 버린다든지, 이게 사실은 그 기독교인들이 솔선수범해야 할 일들입니다. 그리고 이런 일들을 계몽할 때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할 일입니다. 기독교인들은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된다는 것은요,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말씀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살아낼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어야 됩니다. 말씀을 암송한다는 것은 그 말씀을 내가 체계화해서 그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뜻이지, 그냥 말씀을 몇 구절, 몇십 구절, 몇백 구절을 암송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생활 속에 적용시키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보여야 되는 것이 오늘날 우리 기독교인들의 삶입니다. 기독교인들의 수는 증가하는 데 비해서 삶의 퀄리티라고 하죠. 그리스도인의 삶은 여전히 백업이 안 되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하고 다를 바가 없는 거죠. 오히려 세상 사람보다 더하면 더하지 덜하지 않다는 얘기가 들린다는 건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냉정하게 좀 회개할 일입니다. 저 같은 목회자들이 좀 회개할 일입니다. 왜냐하면 성도를 양육을 잘못했다는 거죠. 탐심과 이기심으로 이제 성도를 훈련시키고 교육시키지 않았는지 이런 생각도 해봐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처형당했을 때 그때 사형 집행관이 있었습니다. 책임자쯤 될 거예요. 백부장입니다. 백부장이 사형 집행관입니다. 자기의 로마 병사를 데리고 사형을 집행했는데 아마 그때 사형 대기하고 있던 두 명의 강도가 있었습니다. 이 두 명은 아마 사형당할 날을 기다리고 있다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당하니까 그때 같이 처형을 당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형 집행을 해보면 이제 사람들의 그 모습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즘에도 이제 그 교도소에서 오랫동안 근무한 사람들이 그 사형 집행에 관련된 이야기를 이렇게 유튜브에 올려놓은 것을 볼 때마다 한번 가끔 보면 마지막 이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의 자세가 어떤지 이런 것을 이제 들을 수가 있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언젠가는 세상을 떠나지 않겠습니까? 이 떠날 때의 생각을 좀 잘 해두셔야 됩니다. 지금 이 백부장이 하는 고백이 있는데 마태복음 27장에 나오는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죠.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이겁니다. 이 백부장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로마의 장교 아니겠습니까? 사형 집행관이고 유대 나라의 총독이 있는 곳에 아마 파견 근무하는지도 모릅니다. 그 나라 종교에 대해서 뭐 관심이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있고, 하지만 사형 집행을 해보니 과거에 내가 사형 집행을 한두 명 했겠습니까? 그 당시 십자가 처형이 드문 거가 아닙니다. 종종 있는 일인데 많은 사람을 십자가 처형을 해보면 그 사람이 그 십자가에 못 박히고 죽어가는 과정을 눈여겨봤을 겁니다.
대부분의 어떤 사람들이 많을까요? 억울하다고 하는 사람이 많을 겁니다. 내가 왜 십자가 처형을 당해야 되느냐, 이런 사람도 있을 거고, 나를 이렇게 십자가의 처형을 당하도록 하게 한 그 원인을 가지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정치나 어떤 경제적인 문제나 인간관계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을 갖고 정말 악을 쓰면서 내가 죽을 사람이 아닌데, 십자가에 죽을 사람이 아닌데 죽게 됐다고, 너 때문이라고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을 많이 봤을 겁니다. 그런 생각 안 하겠습니까? 사람의 그 본성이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피해가 있거나 손해가 있어서 불이익을 당하면 누구 때문에 이렇게 됐다는 생각을 먼저 하게 되는 것이 우리들입니다. 근데 예수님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 그 십자가에 죽는 그 고통스러운 걸 보면서 그가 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는 진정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는 거예요. 물론 이 재판받고 집행되는 과정을 쭉 봤는지도 모릅니다. 이 마가복음에 보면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지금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 이제 잘 보시면 이런 말씀을 이제 우리가 느낄 수가 있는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자고 했던 것을 빌라도가 뭐라고 생각하냐면 저들이 예수를 시기하여 죽이려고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시기심이 얼마나 무서운지 아십니까? 사람을 죽인다는 거예요. 이 시기심과 질투심은 사람을 죽이는데 15장 10절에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줌을 앎이로라. 이 총독 빌라도가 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를 어떻게 했다고요? 시기했다는 거예요. 잘 나가는 거예요. 많은 민중들로부터 인기가 있는 거예요. 얼마나 인기가 좋냐면 대제사장보다도 인기가 좋아요. 그가 하는 말씀이 바리새인과 서기관, 제사장들 하는 그 메시지보다 훨씬 더 권위가 있더라는 거예요. 요즘 말하면 설교에 능력이 있더라는 거예요. 말씀에 힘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가만히 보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를 보니까 삶이 되는 거예요. 뭐 설교 말씀 잘할 수 있지 않습니까? 삶은 개차반이지만 정말입니다. 덕담 잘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삶이 되는 거예요. 삶이 되면서 말씀을 가지고 권위적으로 선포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정말 메시아로 따르고 인기가 좋았던 거죠. 정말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러면 사람들이 그 사람을 옹립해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 경쟁자는 그를 죽이려 했다는 거죠. 백부장은 그걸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죽을 때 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한 저 총독 빌라도, 그 배경에 있는 더 악당 같은 그 대제사장, 제사장, 서기관, 바리새인, 산헤드린 공회원들 막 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주를 막 끌어부을 수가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저들이 몰라서 하는 거니 용서해달라는 거죠. 이게 보통 수준의 사람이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나중에 신앙생활을 다 잘하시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나의 달려갈 길 다 달려가고 섰을 때 제일 먼저 여러분들을 평가할 수 있는 분들은 누굴까요? 이웃집에 있는 사람들일 수도 있고 교회 공동체의 직분자들일 수도 있고. 근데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가족들이 인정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하시겠습니까? 우리 아들과 딸, 손자, 손녀, 며느리가 진정 우리 아버지는, 우리 할아버지는 이 시대에 진정한 목회자였다고, 좋은 목회자였다고, 이런 말을 들어야 됩니다. 남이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건 가족이 가장 잘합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죠. 뭐 교회 여러 직분이 있고 뭐 성도로서 할 때도 우리 어머니는 정말 성도로서 이 시대에 정말 모범이 되는 신앙생활을 하셨다, 이렇게 얘기를 들어야 되는데, 아, 교회에서는 직분은 있으신데 아닌 것 같다고 이래버리면 정말 잘못 사신 겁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 툭 치고 한번 얘기해볼까요? 잘하고 계신 거죠? 네. 네. 주무시는 분 있으면 툭 치고 잘하고 계신 거죠? 네. 한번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꼭 그걸 죽어가면서 마지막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지금도 삶 가운데서 며느리가 있거나 사위가 있으면 한번 물어보세요. 나 지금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거야? 한번 물어보세요. 그러면 쭈삣쭈삣 하면요, 이미 이건 아닌 건 거 아시죠? 차마 어르신 앞에서 말을 못하겠고, 예, 그래도 정말 좋으신 분이세요. 좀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아요. 예, 본받을 게 많아. 이렇게 나오면, 예, 면피, 체면, 얼굴 앞에 어떻게 할 수 없으니 얘기하지만 그래도 그렇게도 할 수 있다는 건 대단한 거예요. 아, 어머니 잠깐만요. 전할 때가 있어요. 잠깐만 기다려. 이래버리면 그 얘기 안 하고 싶다는 거예요. 우리는 벌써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평상시 한 번씩 이렇게 체크하는 것도 괜찮아요. 저 같은 목회자도 마찬가지예요. 뭐 아시는 뭐 목사님이나 친한 목사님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내가 지금 목회자 잘하고 있는 것 같아? 뭐 이렇게 할 때 잘하고 있구나. 이런 얘기를 들으면 좋습니다. 저도 자랑 좀 하겠습니다. 용서하고 들으십시오. 제가 다니던 신학대학원에 우연한 기회가 있어서 교수님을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 인사를 했더니 그분이 지나가면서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윤철종 목사님 얘기 듣고 있어요. 목회 잘하고 계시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예? 목회를 잘하고 있다고요? 우리 순복음은 항상 숫자 갖고 얘기하잖아요. 예, 숫자가 많으면 이제 잘하는 거고 못하면, 그래서 성도도 많지 않고 뭐 이렇게 하는데 잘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누군가 다 찔렀겠죠, 그죠? 이렇게 콕 찔러서 말을 넣었을 거 아닐까요? 예, 그러니까 너가 지금 김포에서 하고 있지만 다 듣고 있어. 예, 그런 얘기를 하겠죠. 뭐 친구가 될 수 있던 뭐 누구든, 여기에 또 간첩, 예, 뿌라치도 있는지 모르겠지만, 예, 제가 보기에는 없습니다. 제 인맥하고 닿는 분이 여기 계신 분들이 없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가끔 한번 체크해보는 것도 괜찮아요. 너 듣자니 좀 이상하다며. 좀 정신 좀 차려라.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예, 이런 얘기를 들을 수 있습니다. 그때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회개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 신앙, 내 믿음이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걸 사람들이 안 잡아줘요. 특히 지위가 높고 어떤 권력의 위에 있는 구조에 있을수록 그게 잘 안 통한다는 얘기예요. 회사 같으면 회장님이나 사장님이 잘못하는 거 직원들이 이렇게 건의해서 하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조선시대 때 충신은 항상 왕에게 상소를 올려서 왕의 잘못된 어떤 치정 이런 것들을 이제 이야기를 했죠. 그거 할 때는 그 신하는 이제 그 관직을 걸고 해야 됩니다. 잘못하면 귀양 갑니다. 왕의 그 감정을 거슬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그걸 뭐 요즘에 드라마에 나오는 것처럼 역린이라고 하십니까? 역린? 용의 비니를 거슬리는 거. 아니면 제대로 난 것 중에 한 개가 잘못 나왔는데 그걸 거슬리는 거. 역린이라는 말이 있어요. 이거 잘못하면 심하면 사약까지 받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말을 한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말은 때로는 나한테 정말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말씀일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양약은 고구이나 이어병하고 충원은 여기이나 이어행이라. 잘 아시는 말씀이죠. 몸에 좋은 약은 쓰다는 거예요. 여러분 쓴 약 좋아하시나요? 그리고 우리가 삶에 도움이 되는 말은 귀에 거슬린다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 귀에 거슬리는 말 하기가 굉장히 어렵거든요. 근데 이 거슬리는 말이 사실은 내가 삶 가운데서 행위 가운데 도움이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한테 좀 불편한 얘기, 이런 얘기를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참 좋은 겁니다. 그건 대부분 이제 배우자들이 하죠. 아내나 남편이 그 얘기를 해주죠. 다른 사람 잘 못합니다. 요즘은 특히 그런 얘기 한다는 건 굉장히 위험하죠. 뭐 시편에도 잠언에도 나오는 말씀이 뭘까요?
어리석은 자들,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는 책망하지 말란다는 거예요. 왜? 그 사람들은 오히려 그 일로 인해서 대든다는 거예요. 내가 왜 그러냐고. 그래서 책망하고 뭔가 충고해 줄 수 있는 사람은요, 그 말을 알아들을 수 있는 사람한테 하는 거예요. 지혜로운 사람들이에요. 그 말을 듣고 이해할 수 있고 배우겠다는 자세가 돼 있는 사람한테는 그 얘기가 가능하지만 안 되는 사람한테는 그럴 필요가 없죠. 심지어는 뭐라고 표현할까요? 돼지에게 뭘 주지 말라고요? 진주를 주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은 정말 저주에 가까운 얘기예요. 진주 줘봐야 돼지는 그 진주의 가치를 모른다는 거예요. 다시 얘기해서 이 영적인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은 희망이 있는 사람이에요. 근데 그 말을 듣고 기분이 언짢고 불편하다 그러면 듣는 자세가 안 돼 있는 거죠. 예수님의 사역을 보면 좀 특별하십니다. 그 어려움과 힘든 과정에서 하나님의 그 영광에 그 임하는 그곳에서 그의 사역을 보면 놀라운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갖은 수모를 당하고 그리고 불편한 일을 당하고 심지어는 배신까지 당하지 않습니까? 제자 중에 한 사람은 예수님을 은30에 팔아요. 목숨을 팔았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예수님께서 내가 가룟 유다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구나 라는 얘기도 안 하세요. 저 빌라도가 결국 이렇게 엉터리 재판을 해서 내가 이렇게 죽는구나 이런 얘기도 안 하세요. 그 배경에 있는 대제사장 그 사람 때문에 내가 이렇게 됐구나, 그 추종자들 때문에 이렇게 됐구나, 마귀가 나를 이렇게 했구나 이런 얘기를 안 하시고 마치 도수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사형을 당한다는 거죠. 이걸 누가 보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죠. 멀리서 갈릴리에서 온, 예루살렘까지 온 여인들이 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사역을 도왔다라고 오늘 말씀에 나오죠. 예수님을 돕고 그 사역에 함께했던 여인들은 멀리서 그걸 봤다는 거죠. 남자들은 다 흩어졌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참 중요한 건요, 하나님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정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하루에 천사를 동원하면 그 일을 다 해결할 수 있는 분이에요, 사실은. 그런데 천사들도 가만히 있죠. 날개를 접고. 하나님의 성령도 가만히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렇게 이제 우리의 죄를 대신 감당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인 거죠. 미션인 거죠. 마귀들만 날치는 거죠. 하지만 마귀들은 항상 수가 부족한 영적 존재이죠.
예수님이 부활한다는 생각을 못한 거죠. 이걸 잘 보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고통스럽게 해서 사방에 우겨쌈을 당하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 배경에 누가 계시다고요? 하나님의 성령이 계시다는 거예요. 수많은 천사들이 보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영적인 눈을 못 뜨고 있으면 그거 못 봅니다. 눈앞에 보이는 비참한 환경만 보고 억울한 환경만 보는 거죠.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세상을 잘 보실 때 분별을 잘 하십시오. 예수님은 스스로 희생하시고 죽었지만 한국교회 가장 핵심적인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안 죽는다는 거예요. 제가 늘 말하는 말 있죠? 나는 안 죽고 누굴 죽으라고요? 당신 죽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시끄러운 거예요. 한국교회가. 거리에 나서 외치는 소리가 뭐예요? 나 정말 그럴 때마다 정말 답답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하나님 보실 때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손해보고 피해보고 억울함을 당하죠? 하나님이 그 이상 보상해 주세요. 오죽하면 고린도 전서 6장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서신에 보면 제발 믿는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이 세상 법정에 가서 재판 받지 말라는 거예요. 왜 그러냐? 교회가 의외로 소송이 많아요. 교회 안에서. 나 그 소송하는 분이나 또 거기에 또 맞대응해서 소송하는 분이나 피차 똑같은 분들이에요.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한번 권면할까요? 좀 지고 살으면 안 될까요? 좀 더 심하게 하게. 좀 손해 좀 보면 안 될까요? 네, 절대 그럴 수 없어요. 그러니까 기독교 복음은 이미 날아간 거예요. 끝난 거예요. 근데 전도 안 돼요. 왜? 저들과 우리가 뭔 차이가 있냐는 거예요. 목사님들은 다는 아니에요. 좋은 분들이 더 많긴 한데 정말 그런 일을 서슴지 않고 하는 분이 있어요. 상대방을 악마화시키는 분들이 있어요. 자기는 천사라는 거죠. 근데 자기가 악마인지 몰라요. 이 얘기만 하고 서로 끝내겠습니다. 당신 악마입니까? 천사입니까? 한번 옆에 있는 분한테 물어보시죠. 잘 모르겠는데요. 네. 때로는 악마같이 될 수도 있고요. 때로는 천사같이 될 수 있어요. 그 인디언 속담에 있지 않습니까? 내 안에 두 마리의 늑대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는 착한 늑대가 있고 선한 늑대가 있다는 거예요. 인디언들은 늑대를 나쁘게 보지 않았나 봐요. 내 안에 정말 두 개의 양심이 있다면, 선한 양심과 악한 양심이 있다면 어느 쪽에 밥을 주느냐에 따라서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이 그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왜 악해졌냐? 악한 쪽에 계속 먹이를 주니 그쪽에 늑대가 커진 거 아니겠습니까? 저 여러분, 이 시대를 잘 분별하는 영적인 사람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